오, 샴페인을 터트려주네요. 안녕하세요, GQ KOREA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오태식 MC 모델 노마입니다. 오늘 제가 언박싱이랑 조금의 리뷰를 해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clears throat> 엄청 무거워요. 삼성에서 톰브라운과 같이 콜라보로 만든 갤럭시 Z 폴드 2입니다. 2야, 2. 갤럭시 Z 폴드2 톰브라운 에디션을 사시게 되시면은 안에 갤럭시 Z 폴드2가 들어있고 갤럭시 워치 3 그리고 갤럭시 버즈 라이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 봐요. 그리고 제가 지금 톰브라운 이거 한다고 해서 제가 갖고 있는 톰브라운 옷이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저는 이런 좀 빈티지한 멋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구멍 뚫린 옷을 입고 다니는데 저만의 멋입니다. 톰브라운, 톰브라운. 자, 그러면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톰브라운 이게 되게 프랑스 국기 같잖아요. 근데 톰브라운 미국 거예요. 뉴욕에서 <laughs> 생겨난 브랜드입니다. 오, 관점의 변화, 새로운 세상의 시작, 그리고 더 완벽해진 폴드. 2야, 2. 이렇게 톰브라운 색깔로 빨간색, 흰색, 남색으로 복싱을 해놨네요. 우선 가장 궁금해하는 게 아무래도 갤럭시 Z 폴드 2니까 열어볼까 봐요. 이게 아직 발매된 제품이 아니어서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처음이야. 오, 여기도 아주 센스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뻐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얇아요. 그립감도 되게 좋은데요. 근데 무게감이 아무래도 좀 있네요. 보시면은 톰브라운 로고와 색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갤럭시 Z 폴드2 전면을 보시면 6.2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 이 전면 디스플레이는 Infinity O 디스플레이로 펴지 않은 상태에서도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고 지도나 이메일 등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7.6인치 메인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펼치면 카메라 홀만 남긴 Infinity Flex 디스플레이를 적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초당 최대 120개의 화면을 보여주는 120Hz 가변 주사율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이나 인터넷 서핑을 할 때 매끄럽고 부드럽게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피커가 high dynamic dual 스피커를 장착하고 있어서 이게 스테레오 효과를 좀 더 효과적이게 뿜어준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글라스가 굉장히 얇아요. 되게 고급스러워. 비싸 보여. 내 거 할래?
<laughs> 여러분들이 가장 이 Z 폴드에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열렸다 닫혔다 하는 힌지 부분을 hide away hinge라고 해서 닫혔을 때는 힌지가 보이는데 열렸을 땐 힌지가 안 보이기 때문에 hide away hinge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되게 안정감 있어요. 이렇게 열면은 막 팍 이렇게 열릴 것 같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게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갤럭시 Z 폴드2 언박싱은 마저 해야 되니까. 오, 와, 이 친구, 아니 케이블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한다고? 자, 오, 이 플러그조차도 이렇게 해놨어. 그리고 케이블조차도 <laughs> 와, 진짜 좀 변태적인데 좋다. 나 이런 거 좋아해. 자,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갤럭시 Z 폴드2 본체에 대한 언박싱은 했으니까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고 나머지는 다시 돌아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전원을 켜보도록 할게요. 켜져라! 오, 이건 좀 다른 것 같아. 톰브라운 뉴욕. 오, 톰브라운 세컨 에디션. 오, 샴페인을 터트려주네요. 2야, 2. 아, 그리고 제가 이 기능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사진을 찍을 때 전면이랑 후면을 같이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기능을 어떻게 쓰는지 봐볼까요? 짜잔! 보통 사진을 찍을 때 자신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때요? 잘 나오고 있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찍어도 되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톰브라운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톰브라운 에디션만 갖고 있는 필터입니다. 원본은 이렇습니다. <laughs> 이 필터를 활용하시면은 정말 패셔너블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좋은 거예요. 사세요. 쓰세요. 2야, 2. 잠금 화면이 있다고 해요. 잠가볼까? 이건 것 같아요. 톰브라운 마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면을 보시면은 카메라가 3개가 달려있고 전면에 하나, 그리고 안쪽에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카메라가 5개가 달려있다. 여기에는 1200만 화소의 초광각 렌즈가 있고, 그리고 광각 렌즈가 있고 망원 렌즈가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느낌으로 처음 갤럭시 Z 폴드2를 만져봤는데 생각보다 그립감이 좋아서 나도 갖고 있으면 잘 쓸 것 같아요. 진짜로 갖고 싶어요. 어쨌든 이 톰브라운 에디션 갤럭시 Z 폴드2는 2야, 2. 다 봤으니까 나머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톰브라운 하면은 이 차콜색, 그레이 색깔이 굉장히 유명하니까 이 색을 채택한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 톰브라운 에디션의 버즈 라이브인데 오, 이거 이쁘다. 모든 거 하나하나에 공을 들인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케이스까지 이렇게 같이 오거든요. 이게 되게 이쁘다. 이게 버즈라이브, 버즈라이브 굉장히 이쁜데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톰브라운 에디션은 여기까지 신경을 써놨습니다. 안 빠져! 꼈을 때 굉장히 편하고 톰브라운 에디션이기 때문에 멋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케이스 자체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케이스를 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 톰브라운 톰브라운 해지는 거죠. 뒤에도 톰브라운 뉴욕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워치 3 제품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워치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 공을 들인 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리고 이 베젤 크기는 41mm라는 거, 엄청 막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41mm면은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전 좋아요. 네, 이렇게 갤럭시 Z 폴드 2 톰브라운 에디션을 언박싱을 해봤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게 갖고 싶다면 9월 7일부터 사전 예약을 한다니까 꼭 알아두세요.
2야, 2.
정말 이뻐요. 갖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정도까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태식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리뷰하러 올게요. 안녕!